4단계 확장은 몸과 현장을 직관으로 연결하다입니다. 이순신은 명량해전에서 단 12척의 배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지형과 조류, 배의 무게 및 병사의 체력과 심리를 몸으로 느끼고 조율하며 자연과 사람과 전투의 흐름을 하나의 감각으로 통합했습니다. 이재명은 6,632억 원의 성남시 부채를 안고도 복지와 재정을 동시에 설계했습니다. 복지형장과 시장, 행정 데이터를 몸으로 경험하며 실험했고 정책의 방향을 책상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잡아나갔습니다. 이 단계에서 리더는 몸과 현실이 하나로 이어지는 직관의 확장을 경험합니다. 신경이 현장과 맞닿을 때 통제가 아닌 설계, 반응이 아닌 주도적 응답이 가능해집니다. 변화의 흐름 속에서 리더는 균형을 설계하는 현장의 건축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